자, 태양의 후예에 나왔던 아라호바의 시계탑 가는 방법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구글 지도를 보고 따라가면은 거기까지 못 가고 계속 그 주변만 뱅글뱅글 돌게 됩니다. 자, 먼저 Folklore of Museum, 아, Folklore Museum of 아라호바를 찾습니다. 자, 이건 구글맵에 나와요. 자, 여기서부터 이 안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이 안으로 들어가서 자, 어, 여기가 아닙니다. <laughs> 자, 이 아래 계단으로 갑니다. 자, 이렇게 쭉 따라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나오면 그 시계탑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보입니다. 자, 저기 시계탑이 있네요. 쭉 갑니다. 이 광장을 따라서. 제가 숨이 차는 이유는 이 주변을 계속 뱅글뱅글 돌았습니다. 못 찾아가지고요. 아, 가끔씩 구글맵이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가다 보면 여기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올라가면, 먼저 올라가기 전에 요 아라호바의 석양, 아, 이제 올라갑시다. 쭉 올라가면 그 시계탑이 나옵니다.